안녕하십니까. 이 양육반 수료생 꿈꾸는 셀 박윤경입니다. 저는 지난해 초등학교 동창인 친구가 기타 수업을 한다고 하여 엘로힘 기타 교실에 기타를 배우러 다니다가 올해 봄부터 큰숲 맑은샘 교회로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모태신앙인 저는 하나님을 믿는 것 자체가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하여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마음 한켠에 항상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 것일까라는 의문이 들었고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제 자신이 너무 답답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은 당연하지만 예배 외에 시간을 내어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섬기고 사역하는 것에 제 마음과 몸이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섬기고 사역하는 사람들을 보면 도대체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런 것들이 제 눈에는 귀찮게만 보여졌기 때문입니다. 그런 저에게 친구는 큰숲 맑은샘 교회 예배와 양육반 훈련을 끈질기게 권하고 수차례 설득하기를 반복하였습니다. 지속적으로 거절하고 있었을 때 취업 문제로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취업이 되면 양육을 받을 것이고 취업이 되지 않으면 양육을 받지 않겠다고 떼를 쓰며 기도했습니다. 양육반 개강 일주일 전 결국 취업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의 다른 친구들은 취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훈련을 받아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훈련 바로 전날 밤까지 엄청난 내적 갈등과 고민을 거듭하다 밑져봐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이번 양육반을 시작해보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음날 우리 교회에 처음으로 예배를 참석하고 그날 바로 양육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배는 정말 뜨거웠습니다. 여러 군데 교회를 다녀보았지만 이렇게 뜨거운 예배는 처음 드려보는 것 같았습니다. 성도들의 기도도 뜨거웠고 활기차 보였습니다. 놀라운 것은 제가 그것을 보고 예전과 달리 나도 저렇게 뜨거워지고 싶다고 생각이 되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양육훈련도 한 주 한 주마다 말씀들이 너무나 새롭고 신기하였습니다. 모태신앙이었으면서도 확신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했던 말씀들이 깨달아졌고 또 새롭게 깨닫게 되니 훈련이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제게 훈련의 중간쯤 무척 힘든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일을 하고 있었던 탓에 육체적으로 피곤함도 컸지만 불신자인 남자친구와 결별을 두고 고민이 많아진 것이었습니다. 헤어지고 나면 제가 너무 힘들어질까봐 두렵고 겁이 나 모든 것이 부담으로 여겨져 예배를 빠지기도 했습니다. 사실 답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에 얽매여 있는 저 스스로가 너무나 한심스럽게 여겨졌습니다. 양육훈련을 시작하기 전 한 번도 결석하지 않고 끝까지 잘해봐야겠다고 다짐하며 자신만만했던 저는 온데간데 없이 문제 가운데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저를 정죄하기 바빴습니다. 하나님께 너무 죄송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훈련 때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거룩하게 살아보고자 애쓰는 사람에게 마귀가 틈을 탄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양육훈련을 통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받으며 나아가고 있을 때 저를 시험케 한 것이구나 깨닫고 훈련에 임하니 훈련 시간 가운데 하나님은 저에게 용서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체할 수 없을 만큼의 많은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나 자신을 나조차도 감당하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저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또 두려웠던 내 생각과 달리 결별 후에도 아무것도 아닌 문제에 왜 그렇게 힘들어하고 얽매여 있었는지 모를 정도로 평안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또한 훈련을 통해 교회 공동체에 대한 저의 마음과 태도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내가 하기 싫어도 그것을 인내하며 의지적으로라도 감당할 때 더욱 성숙하고 성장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언제나 저의 곁에는 저를 위해 신경 써주고 기도해준 동역자를 하나님께서 붙여주셨고 그들의 기도로 무사히 지내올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동역자로 서기 위해 저도 하기 싫은 마음들을 내버리고 성령님의 한없이 크신 능력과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했더니 교회를 위해 제가 할 일이 없을까 살피게 되었고 또 기쁨으로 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도에 대한 마음도 주셨습니다. 구원을 선물로 받았으나 확신이 없었던 제게 훈련으로 확신이 더해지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졌습니다. 구원을 감사하지 못했던 지난 제 모습이 한없이 부끄럽기도 했지만 사랑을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일인가 깨닫게 되었으니 그것 또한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통해 얼마나 기뻐하시길 원하시며 주님의 향기로운 삶을 담기를 바라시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나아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저는 아직 연약하여 불쑥 의심이 찾아들고 흔들리고 힘이 들 때도 있지만 주님의 기대를 채워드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이 분부하신 모든 것을 잘 감당해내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제 삶의 주인 되시고 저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나의 모든 것 생명까지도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되기 원합니다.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 계신다는 것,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너무나 든든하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양육반을 이끌어 주신 목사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혹여나 쓰러지고 넘어져도 다시 바로 일어설 수 있는 제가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순종 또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 될 때까지 나아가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항상 동행하시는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